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갓 지은 말씀 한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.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계속 이어지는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인데요. 이 모압이 심판당하는 이유는 그들의 교만함 때문이었습니다. 지금 이 교만에 아주 찌들어 있는 그 모압의 모습을 어떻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냐면 이십육 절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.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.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거림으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. 아멘. 그러니까 이 모압이 지금 어떤 상태냐면 자기가 토해놓은 것 위에서 뒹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술에 취하면, 그리고 술을 지나치게 많이 몸이 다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먹으면, 사실은 조금만 먹어도 그렇긴 한데 어, 분간이 잘 안 되잖아요. 술을 취했을 때. 이제 모압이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. 교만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토한 것 위에, 그러니까 어떤 자신의 죄와 더러운 것 위에 뒹굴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있는 이 모습을 말씀하고 있어요. 교만할 때는 분간을 못합니다. 내가 교만하지 않으면, 아, 내가 여기까지 해야 되는구나, 이것은 하지 않아야 되는구나, 이런 것을 분간할 수 있는데 교만하면 분간을 못해요. 그래서 내가 해야 될 것 이상을 더 하게 되고 그게 큰 실수를 하게 만드는 것이죠. 음. 그리고 결국은 자신을 파멸의 길로 몰아가게 됩니다. 오늘 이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가 생각할 때, 주님, 제 안에 교만이 싹트고 있고 교만함이 점점 더 커져서, 점점 더 커져서 정말 분간하지 못하는, 내가 이걸 해야 되나? 하면 안 되나? 이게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안에 이 교만함을 하나님 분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하나님 더 많이 의지하고 가야 할 만큼만, 해야 할 만큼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, 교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